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서비스 센터에서 보증까지 전부 다 받아서 정비까지 마친 상태로 준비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제네시스 G80 3.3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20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개선된 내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99,000km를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전국 최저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있고요. 현대 서비스센터에서 신차 보증까지 받아 놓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냥 타시기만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꼼꼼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로얄 블루 색상인데 깨끗하면서 짙습니다. 짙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라이트도 깨끗하고 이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135무의 9605번, 차량 번호 9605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옆에서 보셔도 깨끗하고 이쁜 차량입니다. 휠복원 서비스 끝내놓았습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앞에 타이어는 75% 정도 남아있고 뒤에 타이어도 70에서 75% 정도 남아있습니다. 타이어 교환 없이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G80 3.3, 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오셔도 좋고요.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안쪽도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그렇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 있고요. 후측방 경고까지 있습니다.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과 함께 이쪽에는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면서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팔걸이 쪽도 깨끗하면서 차량 키도 스마트 키 2개나 마련되어 있으니까 부족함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walk-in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 또한 깨끗하고 엠보싱이 살아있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위아래로 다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이렇게 무드등까지 나오고 있고요. 앞 뒤로 무드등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돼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내비 방향이나 지시등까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앞만 보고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밑에 쪽에는 99,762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엔진 미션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유리막 코팅 120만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개선형 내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019년형부터는 개선형 내비인데 이 차량은 2019년도에 등록을 한 차량으로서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을 돌리시면 네, 조사각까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주차가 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이랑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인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이고 주차 모드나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DIS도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DIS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도 잘 하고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은 요 왼쪽에 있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올라가고요. 또 한번 누르면 잘 내려가는 전동 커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객님들 편리하게 핸드폰 어플로 밖에서도 시동이나 에어컨, 히터 등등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위아래 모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안쪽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깨끗하죠? 네, 뒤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뒤쪽 팔걸이 쪽도 보시면 보조석 뒤쪽인데요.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고 천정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5인승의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팔걸이를 드시고 편안하게 온가족 모두 다 5분 이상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DIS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에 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와 보조석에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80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2019년도에 등록을 한 차량으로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고요. 거기에 더더욱 더 좋은 점은 현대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을 모두 마친 차량이라는 게 더욱더 매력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실제로 제가 매입 잡은 차량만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3.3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개선형 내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99,000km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현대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까지 전부 다 마친 상태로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실 정도로 좋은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외형 색상 이쁩니다. 네, 실내도 관리하기 편한 검정색이라서 더욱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2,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실매물의 실차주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내일도 항상 기분 좋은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